스트레스가 기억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알아보기 위해 경희대 생리학교실 김창주 교수팀과 쥐 실험을 실시했다. 실험군인 스트레스 쥐는 하루 한 시간씩 이 회에 걸쳐 좁은 공간에 가두어 스트레스를 유발했다. 그리고 일반 쥐와 스트레스 쥐를 각각 오 볼트의 전류가 흐르는 상자 안에 넣어 안전지대를 벗어나면 전기 충격을 받게 되는 경험을 하게 했다. 스물네 시간이 지난 뒤 같은 상황을 연출했다. 일반 쥐를 상자에 내려놓자 안전지대에 계속 머물러 있다. 하루 전 전기 충격을 받았던 것을 기억하고 있는 것이다. 반면 스트레스 쥐는 상자에 내려놓자마자 안전지대를 벗어나 또다시 전기 충격을 받는다. 실험 결과 스트레스를 받은 쥐는 일반 쥐에 비해 자극을 기억하는 시간이 절반 가까이 짧았다.
구속 스트레스를 받은 흰쥐에서는 기억력과 학습 능력이 감퇴되었습니다. 그 원인을 규명한 결과 스트레스에 의해서 해마에서 새로운 신경세포의 생성이 억제된 반면 세포 사멸이 증가됨을 알았습니다. 따라서 스트레스는 우리의 학습 능력과 기억력을 감퇴시키는 나쁜 요인으로 작용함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